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유병언 전 회장 관련 발표에 대해 이공사공 세대 젊은 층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믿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경상수지 흑자가 계속되는 데 대해 정부는 수출 증대를 이유로 들었지만 민간경제연구소는 불황으로 인한 수입 감소 때문이라는 정반대의 분석을 내놨습니다. 오늘 있었던 뉴스들 간추려 보겠습니다. 뉴스 취재팀장 황준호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네, 유병언 전 세모그룹 회장에 대한 국과수, 아, 국과연이라고 하죠. 국과연의 발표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 나왔어요.
예, 유병언 전 회장의 시신은 맞지만 왜 죽었는지는 모르겠다라는 발표를 했던 지난 이십오일 당일에 여론조사기관 리얼미터가 전국 성인 오백 명을 대상으로 해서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를 보니까 국민의 절반 이상인 오십칠 점 칠 퍼센트가 국과수의 발표를 믿지 못하겠다라고 답을 했고요. 믿는다는 답변은 이십삼 점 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특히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이공사공 세대라고 하죠. 칠십 퍼센트 이상이 못 믿겠다는 답을 했습니다. 정부에 대한 불신 이런 것들이 위험 수위를 넘어섰다는 강력한 증거라고 해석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쌀시장 개방에 반대하는 농민들이 그 논을 갈아엎는 시위를 일, 일전에 벌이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오늘도 또 있었어요?
예, 정부의 쌀 수입 전면 개방에 대한 농민들의 반발이 여러 가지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전국 농민의 총연맹 전북도 연맹 회원 삼백여 명이 오늘은 익산시 춘포면이라는 곳에서 논 사천여 제곱미터를 트랙터로 갈아엎는 시위를 벌였습니다. 어, 이 농민들은 나락을 갈아엎으며 흘린 피눈물이 민란이 돼서 세상을 갈아엎을 거다라는 좀 다소 과격한 표현까지 쓰면서 정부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후 농민들은 이동필 농민축산수산부 장관을 형상화한 허수아비를 불태우면서 정부에 대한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어, 쌀시장 개방에 반대하기 위한 이런 농민들의 논 갈아엎기 투쟁, 이것은 지난주부터 경상도, 충청도, 또 호남 지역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요, 그 미국의 유력 정치인이죠. 그 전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에도 참여하게 했던 것으로 알고 있는 인물인데, 박근혜 대통령이 민주주의를 후퇴시키고 있다, 이런 서한을 보냈어요.
예. 예, 미국의 전직 하원 의원이자 민주당 대선 경선에도 과거에 나섰던 데니스 쿠치니치라는 의원이 있습니다. 전직 의원이죠. 박근혜 대통령의 반민주적인 정책에 대한 우려가 담긴 서한을 보냈습니다. 쿠치니치 전 의원은 박근혜 정부가 반대 정당을 불법화하려 하고, 이건 통합진보당 얘기입니다. 그리고 국정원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면서 합법적인 문제 제기에도 냉전시대의 논리로 공격하고 있다라고 지적하면서 과연 민주적인 가치를 지킬 의지가 있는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쿠치니치 전 의원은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한국전쟁에 참전했던 미국의 하원 의원들 여러 명이 있죠. 이 하원 의원들이 박 대통령의 이런 정책을 알고 있는 만큼 민주주의와 인권을 약화시키는 그런 방향의 정책을 수정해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서한은 허핑턴 포스트라는 매체에 실렸습니다. 이 쿠치니치라는 사람은 비록 전직 하원 의원이지만 아직도 민주당 내 진보 블록을 대표하는 아주 유명하고 또 영향력 있는 의원입니다.
네.
자, 이스라엘의 가자 공격 소식도 좀 알아보죠. 어, 국제사회가 휴전을 계속 요구하고 뭐 조사도 하겠다 이렇게 압박을 하고 있지만 이스라엘은 꿈쩍도 안 합니다.
예. 예, 지난 현지 시간으로 지난 이십육 일이죠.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하마스 사이에 열두 시간의 임시 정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정전을 계기로 해서 사태가 소강 국면을 맞는 게 아닌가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만은 어제 이스라엘이 가자 공격을 다시 시작하면서 장기전까지 대비하고 있다고 공언했습니다. 공격이 시작되자마자 이스라엘이 쏜 미사일이 가자 북부 샤티 난민촌이라는 곳에 떨어져서 어린이 아홉 명을 포함한 열 명이, 민간인 열 명이 사망했습니다. 그 외에도 뭐 여러 건 민간인 피해가 속출하고 있는데요. 지난 팔 일 공습이 시작된 후에 팔레스타인 쪽 사망자는 천육십 명으로 현재 집계가 되고 있고, 또 이스라엘의 경우는 마흔세 명이 사망했습니다. 국제사회의 비난과 중재 이런 것들이 계속되고 있지만 이스라엘은 하마스 무장군의 땅굴을 파괴하기 위해서 지상작전을 계속할 것이라는 공, 공언한 상태여서 민간인 피해는 앞으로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과거에 이천팔 년 말 이천구 년 초에 그때 가자 공격 때는 팔레스타인 측 사망자가 천삼백 명 이상이었고 반면에 이스라엘 사망자는 열 명 남짓으로 거의 백 대 일의 그런 희생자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이 백 대 일 정도의 희생자 차이면 이거는 전쟁이 아니라 학살이다 라는 평가가 나왔는데 이번에도 그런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뭐 사람 인명을 수치로 이렇게 단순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만 이스라엘 군인이 사십여 명 사망했고요.
예.
팔레스타인 측 희생자가 사망자가 천육십 명이면은 그래요. 이거 뭐 이걸 학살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대학 등록금을 아르바이트로 어, 벌어본다고 가정을 하면 일 년에 어느 정도 일을 하면 되는 겁니까?
예. 예, 오늘 아르바이트 구인구직 포털 알바몬이 계산을 했는데요. 이 평균 시급으로 해서 알바로, 알바로 대학 등록금을 마련하면 얼마나 일해야 되느냐 했더니, 어, 천, 평균 천이십사 시간을 일해야 된다는 계산이 나왔습니다.
네.
어, 이 수치는 알바로 번 급여를 한 푼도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가정을 전제로 하고 있는데, 편의점 아르바이트생의 경우에 하루 네 시간씩 휴일 없이 십 개월 이상 일해야지 겨우 한 학기 등록금을 마련하는 그런 수치였습니다. 얼마 전에 고용정보원이 한국 대학생의 삼십구 점 오 퍼센트가 아르바이트를 경험했고 이 사람들 중에 대다수가 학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알바를 한다, 이런 조사 결과를 발표했었는데요. 이번 계산은 한편으로 대학 등록금이 학생들이나 얼마나 비싼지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 계산에 쓰인 평균 알바 시급이 육천오백 원인데 이 알바 시급도 얼마나 낮은지를 보여주는 그런 수치입니다. 이, 이 육천오백 원이라고 하면 최저임금보다 한 천 원 정도 많은 그런 액수입니다.
네.
한국은행이 상반기 경상수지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예.
네, 흑자가, 아, 흑자의 원인이 수출 증대라고 했어요?
예, 한국은행은 그렇게 설명했습니다. 어, 오늘 무역으로 생긴 유월 그리고 상반기의 경상수지 흑자 규모를 오늘 발표했는데요. 유월에는 칠십구억 이천만 달러의 흑자를 냈고 또 상반기 전체를 보면은 흑자 규모가 삼백구십이억 달러로 과거 최고치였던, 종전의 최고치였던 장방, 작년 상반기 흑자 규모를 크게 뛰어넘는 그런 액수였습니다. 한국은행은 수출 호조, 그러니까 수출이 늘고 세계 경제가 회복되면서 흑자가 됐다, 이런 이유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현대경제연구소, 또 엘지경제연구소 이런 민간연구소들은 이 주장을 반박하면서 불황형 흑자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내수가 침체돼서 수입이 줄어드는 그런 불황형 흑자라는 주장입니다.
네.
현대경제연구원은 이미 지난달에 발간했던 우리나라 경상수지 구조의 변화라는 보고서를 통해서 과거에는 수출과 수입이 동시에 부진했지만 최근에는 내수 소비와 수입이 더 많이 줄어들고 있다, 그런 양상이라면서 경상수지 흑자를 긍정적으로만 볼 수 없다고 해석한 바 있습니다.
예. 네. 자, 해군기지 중단, 건설 중단을 촉구하는 강정평화대행진 해마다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번에 또 올해도 열렸어요?
예. 예, 올해로 오 년째를 맞이하는 강정 생활, 생명평화 대행진인데요. 오늘 오후 한 시 제주도청 정문에서 시작됐습니다.
네.
해군기지 건설 중단을 평화적으로 알리겠다라는 취지로 제주도청에서 출발해서 제주 전역을 사박 오일 동안 걸어서 끝으로는, 끝에서는 강정마을까지 도착하게 됩니다. 이번 행사에는 용산 참사 유가족들, 또 쌍용자동차 해고 노동자들, 그리고 밀양 송전탑 반대 주민 이런 사람들 등 전국 각지의 삼백여 명의 시민들이 함께했습니다. 어, 특히 외신 기자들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아일랜드 국영방송 알티이 텔레비전은 일주일간 이 해군기지 반대 운동을 취재해서 다큐멘터리를 만들어서 팔월 십일일에 방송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이 행사는 팔월 이일 해군기지 중단 평화기원 인간띠 잇기라는 것을 끝으로 일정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네. 종교인들에게 소득세를 물리겠다는 계획이 사실상 무산됐다고 해요. 어떻게 된 일이죠?
예, 정부가 박근혜 대통령의 공약, 대선 공약 중 하나였던 지하경제 활성화의 일환으로 작년 구월에 목사, 승려 이런 종교인들에게 소득세를 원천 징수하는 그런 세법안을 추진했습니다. 그렇지만 개신교 일부 교단들이 거세게 반발하면서 올 이월에 자진납세 형식으로 세법안을 수정을 했었는데요. 그것마저도 오늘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소속의 강석훈 새누리당 의원이 종교인 과세에 대한 공감대가 충분히 형성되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사실상 포기를 선언했습니다. 그동안 종교인 소득세 과세안에 대해서 조계종, 불교 쪽에서는 찬성을 했고 또 천주교는 이미 자발적으로 세금을 내고 있어서 반대하지 않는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오늘 새누리당이 포기 선언에 야당 역시 별다른 입장을 내지 않았는데요. 여야 모두 당장 내일 재보선 선거, 재보선이 있고 또 그 외에 어떤 정치적 이유 이런 것들 때문에 어, 개신교와 갈등을 빚지 않기 위해서 눈치를 보는 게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예.